구 회에 십구 번 해봅니다. 두 곡선 요렇게 생긴 애랑 요렇게 생긴 애가 있는데 저걸 보고 무슨 생각이 들어야 되냐면 요걸 보고 무슨 생각이 들어야 되는 거야. 두 개가 곡률이 똑같습니다. 곡률이. 그지? 곡률이 같다. 이걸 이제 고등수학 버전으로 이제 얘기를 하면은 뭐냐면은 평행 이동해서 겹쳐진다. 그지? 평행 이동하면 겹쳐지는 상태야, 제가. 되겠지? 그러면은 요렇게 꺾여 있는 거랑 요렇게 꺾여 있는 거랑 달라 보이지만 사실은 같은 곡률인 거야. 평행 이동해서 달라 보일 뿐이야. 위치가 달라가지고. 되겠지? 그럼 이제 무슨 생각 들어야 되냐, 이거. 요만큼을 잘라서 슉 가지고 와서 여기다 톡 붙여버리면 요렇게 되죠. 요렇게 되는 거야. 되겠지? 저렇게 풀 거야. 자, 그러면은 이제 뭐만 하면 되겠어? 우리가 구해야 되는 넓이는 얘로 바뀌어버리는 거죠. 이걸로. 이렇게. 평행 이동하면 겹쳐지기 때문에 저렇게 말할 수가 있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요 빨간색만 구하면 되죠. 그럼 얘도 어차피 그래프 문제니까 좌표만 전부 따져주면 되는 거고, 얘는 원점. 그지? 그 다음에 얘는 얼마인지 알 수 있다, 그지? 사다, 그지? 사. 요렇게. 그럼 우리 이거 높이만 구하면 끝나거든? 맞지? 그러면은 저 뭐랑 뭐를 해서 이거 높이를 구할까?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뭐해서 높이를 구해야 되냐? 평행이동한 정도를 보고 구하면 되겠는데? 자, 일단은 원래는 어떻게 구해? 여기가 좀 쉬운 애라면은 이거랑 이걸 연립하면 나오죠. 근데 로그 함수랑 직선이랑 연립해서 뭐 답을 구한다? 불가능해. 불가능한 거야. 우리가 풀 수 없어. 알겠지? 그래서 어떻게 한다? 저 평행이동한 정도를 가지고 높이를 구한다. 끝났죠? 그러면은 저 로그 y는 어, 로그 육에 x 플러스 일이라는 애는, 아, 이거 할 필요 없죠? 그냥 밑으로 네 칸 간 거 아니야? 맞잖아. 밑으로 네 칸 간 거잖아. 얘랑 얘가 차이가. 맞지? 그냥 밑으로 네 칸 가면 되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가 얼마? 사죠.
X축 평행 이동하는 거 아니에요?
X축으로 평행이동 했는데 높이에는 관, 관여를 하지 않잖아.
어,
높이, 높이. 위아래 높이.
어,
높이에는 관여를 하지 않거든. 네, 그래서 그 여기에서 여기까지 간 게 통통 이렇게 갔으니까 내가 필요한 건 이거거든. 맞잖아.
저 어디로 가요?
어?
아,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다가 밑으로 내려갔어.
음, 네.
응.